예, 여러분, 헌법재판소에서 촛불은 민심이 아니고 반란이라고 박근혜 대통령을 변론했던 서석구 변호사입니다. 오늘은 미국발 기쁜 소식을 짤막하게 간략하게 소개하고 그 다음 구호로 외치겠습니다. 미국의 로렌스 펙과 미국 친구들이 저한테 방금 문자가 왔습니다. 오늘 대한애국당 천만인 서명운동 태극기 집회를 보니까 락 페스티벌, 세계적으로 유명한 락 페스티벌을 방불케 한다고 극찬을 했습니다. 여러분, 미국을 비롯한 전 세계가 대한애국당 천만인 서명운동본부가 주최하고 있는 태극기 집회를 보고 있습니다. 여러분, 미국의 트럼프 대통령 안보 보좌관 맥매스터가 경고했습니다. 김정은의 신년사는 한국과 미국의 사이에 쐐기를 박는 이간질을 하는 위장평화 전술이라고 강력히 경고했습니다. 여러분. 그리고 미국의 U.S. Forces Korea Commander Chief Vincent Brooks warns against illusions about North Korea's peace overture. 주한미군 사령관 빈센트 브룩스 사령관께서 김정은의 신년사는 한반도 평화 위장 전술이라고 경고했습니다. 여러분, 뉴욕타임스는, 미국의 최대의 신문인 뉴욕타임스는 북한의 신년사, 그리고 한국이 그 신년사를 환영하는 게 대해서 deep suspicion, 깊은 회의와 의심을 하고 있다고 선포했습니다. 여러분. 자, 이제 구호를 외치겠습니다. 북한의 김정은 위장평화, 지금 평창올림픽을 앞두고 촛불혁명 위장전술 하려는 이런 술책에 대해서 우리는 북한 해방으로 맞서야 합니다. 북한 해방! 북한 해방! 북한 해방! 북한 해방! 북한 해방! 북한 해방! 그리고 문재인 정권이 탄저균 여러분 아시죠? 네! 청와대 직원들만 탄저균 정부 예산으로 국민 혈세로 샀죠? 그러면 북한에서 탄저균 발사하면 생화학무기 하면 탄저균 청와대 직원들만 살아남고 국민들은 다 죽죠? 네! 문재인 정권 퇴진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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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리고 또 박근혜 대통령에 대해서 매주 4일 살인적인 졸속재판, 인민재판 중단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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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리고 대한민국 검찰 가혹한 인권유린 조사 100여 건의 피의자 참고인들 조서 밤 12시 자정을 넘어가지고 이렇게 가혹하게 인권유린 조사하는 한국 검찰에서 유해미 조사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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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리고 평창올림픽을 촛불혁명 정치 선전조화 하는 것을 중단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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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리고 촛불 반란을 촛불혁명, 여러분 김일성 주체사상 6.25 전범 김일성 주체사상 따르는 이석기 무죄석방 투쟁을 하던 촛불이 어떻게 혁명입니까? 반란이죠? 촛불 반란을 촛불혁명이라고 하는 문재인 정권 물러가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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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리고 여러분 지금 대법원의 대선 무효 소송이 계류되어 있습니다. 왜냐? 여러분 저도 그렇지만은 후보자 간에 여백이 없는 투표용지를 찍었기 때문에 선이 물리면 무효표가 될까 싶어서 극도로 조심해가 저도 찍었습니다. 제 주변에 그런 사람들이 수두룩합니다. 그래서 여백이 없는 투표용지를 찍었는 것이 분명한데도 수많은 투표용지가 그런데도 불구하고 여백이 없는 투표용지는 한 장도 없고 여백이 있는 투표용지만 사용했다고 해가지고 지금 선관위가 그것을 폭로한 사람을 도리어 고발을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4.12 재보선 때 더불어민주당은 불과 7석, 전체 30곳 가운데 4분의 1도 미치지 못하는 그런 의석을 차지했습니다. 거기다가 30곳 가운데 당선 가능성이 없어가지고 10곳, 3분의 1에 해당되는 10곳에 출마 후보자 자체를 포기하지 못했던, 후보자도 못 냈던 이런 초라한 정당이 어떻게 대선에서 승리할 수 있었겠습니까?
그래서 대한민국 국회는 선거 무효 관련해서 진상 조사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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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감사합니다. 자, 마지막으로 구호 한 번만 더 외치고 끝내겠습니다. 여러분, 보수를 불태우라 하는 문재인 정권, 그리고 박근혜 대통령 탄핵 구속되고, 그리고 태극기 집회 줄줄이 구속되거나 우리 조원진 대표를 비롯해가지고 수많은 사람들이 태극 집회 구속되거나 소환 조사받고 있죠? 자, 이렇게 태극 집회를 탄압하고 또 우병우, 김기춘과 같은 박근혜 정권 공직자들을 탄압하고 있는 문재인 정권 물러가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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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사합니다.